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세라티 기블리 SQ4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8년 11월식으로 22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그란스포츠 모델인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. Twin dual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선루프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실내입니다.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Steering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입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2,376km입니다.
가 없습니다.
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하이패스와 블랙박스, ECN 룸미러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